지금 만들어 볼 거는 에그타르트. 레시피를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손 씻었습니다. 달걀 4개, 커스터드 크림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 저울, 믹싱볼, 그리고 이거 거품기. 더 실온 놔둬야 됐었는데 실온 버터가 필요하고 바닐라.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비싸서 사기가 진짜 애매한 그런 재료. 최근에 샀죠? 향이 좋아. 포장을 뚫고 나와. 우유, 그리고 휘핑크림. 또 뭐가 필요하지? 나도 보면서 해야 된다고. 밀대가 없어, 중요한 건. 계란 노른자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노른자를 분리할 건데, 잠깐만. 불안하지만 깨! 얘가 세척 달걀이래. 세척 달걀이래요.
노른자 하나, 또 하나 더. 이렇게 노른자를 해서
4개.
신선하긴 해. 짠.
저도 오늘은 충동적으로 만들어보는 거기 때문에 모든 재료가 다 준비되어 있진 않아요. 대충 우당탕탕 준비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 나는 머핀 틀을 구매하지 않았거든. 근데 갑자기 그냥 에그타르트 하고 싶은 거야. 좀 베이킹을 좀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 머핀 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이컵을 오려서 쓸 겁니다. 도우미가 한 명 있어요. 그분한테 오려달라고. <laughs> 누군가 있어. 아무튼 일단 노른자 4개가 됐으니 이걸 하나 깨져서 3개로 보이지만 4개임.
섞어줄게. 섞어. 또 섞어지옥인가? 섞어 주세요. 가볍게 풀어주세요. 가볍게 풀어주세요.
이런 작은 칼로. 이거 어떻게 자르셨죠, 선생님? 일단 해보자. 와, 향 장난 아니야.
반만 쓸 건데 반만 어떻게 쓸까? 이걸 반만 어떻게 하지? 내가 바닐라빈 처음 써봐. 그래서 어떻게 손질하는지 몰라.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 일단 반으로 나누긴 나눴거든요. 아, 장난 아니야.
아, 근데 향이 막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뭐지? 향이 좋다며. 일단 여기 영상에 계신 셰프분도 장갑을 안 끼고 있기 때문에 저 세상 이론.
씨가 엄청 많이 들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잘 보여줄 수 있을까? 보이나? 씨가 진짜 많이 들었어. 칼로 이거를 잡고 이렇게 하니까 나온다. 근데 좀 너무 세게 해서 그런가? 좀 뭔가 이상하게 딸려 나오는데? 너무 많은데?
이렇게 많아도 되는 거야? 이 아저씨 바닐라는 빈약한데? 아, 칼등으로 긁는 거였구나. 칼등으로 하래요. 칼등으로. 칼등으로 해야 되나봐요. 바닐라 오일만 써봤지 무슨 바닐라 이거 써봤냐고 내가. 최대한 긁는다고 긁었는데 긁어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우유 200, 생크림 180, 백설탕 80. 퇴근을 하고 베이킹을 하는 거라서 지금 시간은 사실 10시 48분입니다. 이 버터가 충분히 말랑하지 않아가지고 이 버터가 말랑해질 때까지 크림을 먼저 만들어 두려고 해요. 크림은 만들어두고 냉장에 숙성할수록 맛이 좋대요. 처음 도전하는 겁니다. 에그타르트. 여러분도 겁먹지 말고 나처럼 그냥 개판이어도 돼. 베려도 돼. 뭐 어쩔 수 없이. 누구나 처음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바닐라빈 준비됐고, 이 바닐라빈은 어디다 놔요 선생님? 잠깐 킵해두고 오늘 구매한 생크림 그리고 설탕을 준비해왔고 계량을 해보도록 할게요. 냄비에 끓인대. 냄비에. 그럼 냄비를 한번 준비해보자. 작은 냄비면 될 것 같거든요. 아주 작은 냄비. 지금 트레이로, 저는 트레이 버튼 눌러서 0g으로 맞추고 여기에 우유를 먼저 200ml를, 액체라 긴장되는데 한번 해봐. 일단 해보는 거야. 18, 30, 40, 51, 150ml입니다. 60, 83, 90, 96, 200! 다시 트레이를 누르고 얘는 180ml를 채워보도록 할게요. 180을 지금 50, 60, 70 막 올라갑니다. 182가 됐어. 하지만 괜찮아. 2g 오버됐지만 괜찮아. 여러분 알죠? 2g이든 1g이든 초보한테 똑같아. 뭐 좀 더 달겠지. 백설탕 80. 설탕은 그람 단위이기 때문에 그람으로 맞춥니다. 처음 하는 거는 그 레시피 그대로 해봐요. 그 다음에 먹어보고 너무 달다? 뭐 너무 안 달다 싶으면은 제가 알아서 레시피 바꿉니다. 따라하지 말라는 거야. <laughs> 입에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에 전문가들 영상이 많은데 무슨 그냥 날 따라하겠어. 생크림만 오버됐을 뿐 2g. 이거를 이제 끓인대요. 살짝 끓이는 것 같아요. 솔직히 불에다 떼고 싶거든. 요? 넣으래. 껍질을 넣으래요. 여보! 나 버너 좀 꺼내주면 안 돼? 이 셰프님은 불을 뗀단 말이야.
뭐?
불을 켜고 살짝 끓어오를 쯤에 끄라고 하니까 올리겠습니다. 이런 베이킹, 이걸 뭐라 그러지? 주걱 같은 게 있으면 저으면서 해야 돼요. 저으면서. 이런 크림 같은 거는 다들 알다시피 조금만 온도가 세거나 그래도 바닥에 눌러붙어요. 차가워서 바닐라빈이 풀리지 않는데 어떻게 하죠, 셰프? 알려주세요, 셰프! 중불로 켜고 중불을 이제 봤네. 가장자리가 바글바글 끓으면 불을 꺼주래요. 저어주면서 끓이셨거든요. 여기 영상에. 근데 난 바닐라 향 못 맡겠어. 안 나는 것 같은데? 바닐라 향이? 실화야? 잘 안 나오잖아. 보면은 바닐라빈이 잘 풀리지가 않았어. 영상은 잠시 일시정지 해둔 상태입니다. 저 속도를 따라갈 수 없어요. 우린 초보잖아요. 응? 이제 향이 많이 나. 이 향이 많이 납니다. 근데 겉이 끓는다 했는데 왜 나는 가운데가 끓는 것 같냐?
바닐라 향을 올리기 위해서 끓인대요.
점점 겉에가 끓어요. 끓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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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었다. 그리고 계란 노른자를 여기에 저으면서 이걸 부어주래요. 근데 좀 뜨거울 것 같은데? 불안하니까 살짝 식혀. 모든 게 다 무서워. 왜 유튜브에는 나 같은 사람이 없는 거야? 이것도 부으면 익을까봐 무섭지. 손은 두 개인데 이거 어떡하냐? 저으면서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 그래서 저거 최대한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움직이는데 어떻게, 아유, 바닥에 천 깔으라고 하셨어야지. 이걸 대고 저으면서 안 움직이죠? 안 익겠지 뭐. 저으면서 식히면서 익지 않도록 잘 저으면서 해주래요. 이렇게 소심해서 조금씩 넣고 있죠? 이제 체에다 걸러달라고 하니까 이제 잘 보이게 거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터드는 미리 만들어서 하루 숙성하면 맛이 더 깊대요. 랩으로 감싸라고 합니다. 랩을 똑같이 감싸주겠습니다. 감싸서 지금 좀 열기가 있기 때문에 구멍을 살짝만 열기가 빠져나가라고 뚫어주고, 왜냐면 이게 습기가 벌써 이렇게 막으니까 차거든요. 이 습기가 차면 물이 고이고 그럼 이 맛이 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뭐 오래 보관하면 오래 보관할수록 향이 올라온다고 하니까 일단 이거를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 뜨거워! 조심하세요. 여러분 손 지켜. 소중하니까. 이제 타르트 반죽 차례인데 무염 버터를 90g 사용했네요. 그럼 90g으로 우리 사용을 해볼까요? 버터에 묻은 건 바닐라빈입니다. 어쩔 수 없죠. 비닐을 하나 살짝 올려주고. 이것도 2g이네. 정말 특이한 친구야. 90g인지 딱 잘랐는데 이게 한 40, 50g이라고 나오거든요. 이 정도 잘라서 이거는 85g 이래요. 진짜 애매하다, 그죠? 응, 딱 2g 잘랐어. 딱 됐습니다. 91g이지만 5g 없는 것보다 1g 오버하는 게 낫지. 이 버터를 이렇게 밀대로 밀어주는 것 같거든요. 밀대로 이렇게 밀어서 납작하게 살짝 이만한 네모나무로 만드는 것 같아요. 14cm, 14cm라는데 어떻게 그걸 측정을 합니까? 예? 14cm, 14cm요? 이게 14cm, 14cm. 여보! 줄자 좀! 되게 작네. 14? 잠시만, 여기서부터 하면 여기가 14.
접어. 응. 그 시작점도 접어야지.
어디였지? <laughs> 시작점이 어디였지? <laughs> 조졌네. 조금만 일단 따라오고 본다. 이 위에 버터를 올릴 건데 집에 밀대가 없어요. 밀대가. 일단 내 손으로라도 좀 살짝 살짝 뭉그러뜨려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옮겨주고. 네.
아까 접은 데만큼 접어줄 건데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밀대 밀어서 이 크기를 맞추는데 밀대가 없는 거지. 이걸로 밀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밀대 하나지 뭐. 위생백 롤. 하하. 하하. 오, 역시 셰프의 말은 믿는 거야. 이렇게 미니까 모양이 잡히죠? 근데 또 터지면 안 되고 버터가 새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힘주지 않도록 할게요. 이렇게 모양이 됐네요. 그리고 딱딱하게 굳지 않게 냉장으로 30분을 굳혀달래요. 30분 동안 굳혀야 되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있다면, 아! 반죽을 해야 되는구나. 아우, 쏘리. 여기 셰프는 유리볼에 하셨는데 저는 이 양푼이가 많으니까 중력분 170과 어? 중력분이네? 나 박력분 가져왔는데. 다목적용 중력분 170g. 얘네 진짜 되게 안 나오지 않아요? 아, 안 돼! 하, 180이야. 아유, 아유, 182g이 되고 말았네. 맞춰볼게요. 170. 100, 딱 170. 오! 하, 소금을 100g을 넣어줘 보도록 할게요. 꽤 많이 들어간대요, 여러분. 어쩐지 에그타르트 맛있더라. 짜고 달고 하니까 맛있나봐. 30g을 맞춰줘 볼 건데 38g이네요. 그냥 38g 하면 안 돼. 안 되겠지? 35g이에요. 35g은 하자, 솔직히 인간적으로. 안 하면 좋지 뭐. 35g이 되었습니다. 어떤 분이 그랬어. 라텍스 장갑은 꼭 맞아야지 착 달라붙어서 음식을 할 맛이 난다고. 그래서 착 달라붙는데 오래 끼잖아요? 피가 안 통해요. 소금과 밀가루를 잘 섞이게끔. 많이 차가운 버터인가 본데요? 안 녹아야 된대. 안 녹아야 된다는데? 근데 일단 해보자. 쪼개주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하라는 것부터 할게요. 지금 지나가서 영상이 이미 많이 지나가 버렸거든요. 버터를 이렇게 꼬집듯이 차가운 버터를 사용하는 게 일단 제일 좋고, 차갑지 않으면은 도구를 사용하랍니다. 손에 있는 열기가 버터를 녹이지 않게끔. 아, 선생님! 너무 지나갔어. 기다려봐, 일단. 버터 알이 살짝씩 보이고 이 정도 이 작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보이는 scraper를 쓰거나 푸드 프로세서를 사용해도 된다고 자막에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난 손으로 했어요, 선생님. 아, 근데 이게 좀 바슬바슬하진 않은데? 너무 부드러운데? 쌤? 버터 냄새가 너무 좋아. 이 가운데 물 75였나봐. 63인데? 어떻게 맞추지? 마시면 되지 뭐. 77. 67. 이 정도만 하자. 어때요 뭐. 글루텐이 생기지 않게 하래요. 글루텐이 생기지 않게? 어려운데? 나 너무 어려운데? 물 70 맞아? 물 70 맞는 거죠? 쌤! 뭔가 너무 질퍽질퍽한걸?
와, 근데 물이 너무 많다 생각했는데 역시 셰프는 믿는 거야. 만 이 정도 많이 뭉쳤어. 아주 잘 뭉치고 있답니다. 얼추 비슷해요. 어떡해, 비슷하게 나왔어. 이럴 때 설레지 않아요? 난 설레더라. <laughs> 자, 이 정도는 반죽을 밀대 위로 올려서 갈아주고 이거를 밀대로 밀 건데 이걸로 밀도록 할게요. 어쩔 수 없죠? 얼마나 미신 거야, 근데? 이거를 그대로 갈아주시네요. 이렇게. 이거를 뭐 몇 분이나 하라 그랬죠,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기억력이. 아, 냉장에서 1시간 유지하라는데 지금부터 1시간이면 12시 반이거든? 냉동하면 안 되나요? 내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걸리는군. 어차피 반죽이나 커스터드 크림은 숙성할수록 맛이 나온다고 하기 때문에. 하하.
1 hour later.
반죽, 버터 상태로 어디죠? 어디죠? 밤이 많이 늦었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하지 않는다는 점. 반죽이 눌러붙지 않기 위해 조금의 가루 밀대에 밀어줘야 한대요. 근데 너무 딱딱해서 이게 되나 모르겠어. 가루를 살짝 묻혀주고 살짝 모양을 저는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더 총체적 난국이네. 난리도 아니구만. 다음에는 꼭 밀대를 사는 걸로. 처음부터가 감싸질 만큼 밀어야 된대요. 이 가루를 잘 칠 자신이 없는데. 그죠? 어쩌자고 시작했을까? 일단 시작했으면 끝이야.
밀어야 돼?
<laughs> 밀어야 돼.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감싸줘요. 너무 힘줘서 밀면 붙어요.
봐보실래요?
예. 버터는 손으로 누르면 자국이 조금 남을 정도가 좋대요. 조금 남죠? 이렇게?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바닐라 빈이슈? 다 덮어질까? 살짝 모자라. 아, 어떡해. 조금 더 밀어야지 뭐 어떡해. 조금만 더 밀어보도록. 위에가 조금 두꺼워서 위에를 좀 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될까요? <laughs> 위에 좀 치워주겠어? 아, 됐다. <laughs> 여기가 안 감싸지잖아. 이 선생 어떻게 접었죠? 눌리는구나. 어떻게 다듬나요, 선생님?
다 터지고 난리도 아니네. 얼추 그냥 모양을 맞춰줬어요. 저는 어쩔 수가 없죠. 역시 베이킹 초보란. 아, 찢어졌어. 어쩔 수 없어. 아, 왜 찢어져. 냉동실에 15분이 버터가 묻고 난리도 아니랍니다. 난리가 난리가 났네요. 다시 발효조를 일단 해주고 밀어보겠습니다. 버터 새 나와버렸어. 이거 어떻게 모양 다 이거 모양이 다 망가졌어. 실패인가? 밀가루가 지금 문제가 아닌 것 같죠? 으아. 아! 마음대로 안 되겠다. <laughs> 심각한데요?
다 떨어지고 난리도 아니야. 총체적 난국입니다.
어떻게 하나요, 이거? 그냥 굴리겠습니다. 실패했거든요. <laughs> 아, 끝에를 늘리면서. 근데 이미 버터가 다 터져 나와가지고 의미가 없는 것 같네요. 이렇게 말아주고 이음매를 잘 붙여주고 뒤지게 망했지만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또 냉동 휴지를 하래요. 난 또 피곤해져서 말이 없어졌고 쉽지 않네. 아씨, 왜 쉽다고 생각했냐 나는. 아, 참. 버터 다 터지고 내가 대신 실패해드립니다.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 종이컵밖에 없기 때문에 종이컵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려나? 모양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잘라볼까요? 한번. 이렇게. 빠르잖아. 지금 1시 10분이기 때문에 목도 갈라지고 또 내일 출근을 해야 하는데.
저는 빨리 하기 위해서 지금 이미 오븐을 에어하고 있거든요. 제 오븐은 그냥 일반 쿠킹 오븐이라서 에어 온도도 그렇고 그렇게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이얼을 200도로 해놓고 15분 에어합니다. 검색을 해봅니다. 에그타르트 굽는 시간. 35분을 굽는데요. 꽤 많이 굽는걸요? 다음엔 다른 레시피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썰겠습니다. 동일한 그걸로 썰라는데 이미 반죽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그건 힘들 것 같고 이 상태에서 그냥 반죽을 해볼게요. 와, 개판이었는데도 결은 그래도 살았다. 다행이네요. 이렇게 벌어지죠. 이렇게. 바닥은 구멍이 뚫리면 안 되는 거 알지 얘들아? 정신 차려. 이 정도로 넣겠습니다. 최대한 그 벽에 붙여주래요. 붙이긴 할 건데 이미 반죽이 막 다 난리가 아니야. 막 봐봐. 봐봐, 다 또. 그래도 최대한 붙이지 뭐. 최대한 붙여주고 더 바삭하려면 냉동실에 좀 넣어주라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눌러서. 결이 살면 뭐해. 반죽이 다 따로 노는데. 그래도 구워보겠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눌러봅니다. 어쩌자고 반죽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실패해도 남편이 다 먹어주겠죠. 어차피 남편 먹일 거기 때문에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근을 해야 하거든요. 좀 두껍게 썰어볼게요, 얘는. 너무 떨어지니까 반죽이 이렇게 누르라는데 누르지도 못해. 누르면 이렇게 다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나? 이렇게. 혹시나 크게 썰지 마세요. 더 심각해집니다. <laughs> 어디서 잘못된 걸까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 하였습니다. 구워서 맛있으면 된 거 아닐까요? <laughs> 초긍정 에너지. 반죽을 말 때 반죽도 충분히 밀어주고 진짜 중요하네요. 크기. 크기가 너무 중요해요. 진짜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최대한 만들어 보긴 하겠습니다. 저는 바깥으로 누르면서 이렇게 누를게요. 왜냐면 이래야 붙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야지 반죽이 붙을 것 같아요. 하나가 더 나왔네요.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편 빗듯이 저는 옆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하더라고요. 반죽이 자꾸 벌어져서 이게 영상 볼 땐 진짜 쉬운 것 같았거든요. 이렇게나 실패할 줄이야. 반죽을 충분히 이렇게 벽에 붙여서 이렇게 오버하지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그 크림이 커스터드가 넘쳐서 다 탄다고 하네요. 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해. <laughs> 망했어 이미. 종이컵의 역할은 모양 잡기 위주. 얇은 걸 좋아해서 반죽이. 이 와중에 계속 얇은 거 타겠네. 됐습니다. 마지막 거까지. 한 2시간 좀 넘은 것 같아요. 해동시키면. 와, 바닐라가 생각보다 많아. 봐봐요. 보이시나요? 좀 차긴 차. 바삭한 맛이 산다고 하네요. 됐습니다. 일단 올려서 구울 건데 조금만 채워줘야 된다고 하는데 맘대로 채울게요. 아, 너무 많이 채웠다. 아, 섞어가면서 하라 했는데 너무 많이 남는데 이게 맞는 건가? 더 넣으면 안 되나? 아끼지 말고 일단 넣어보죠. 오븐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아세요? 결국 그 타이머는 사망했답니다. 틀이 없어서 종이컵을 급조하여 에그타르트를 굽고 있는데 200도 안 나오는 거 실화냐?
A few moments later.
2시 10분 출근 날입니다. 에그타르트의 상황은 거의 다 익어가네요. 그럼 안녕.